니하오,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천대학교 동양어문학과 중어중문 전공 21학번 민주입니다. 저는 원초 한국과 가까운 중국이라는 국가에 대해 관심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중국을 알기 위해서는 같은 동아시아권 국가인 일본에 대해서도 같이 학습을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동양어문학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동양어문학과에서는 일본과 중국의 언어, 문화, 문학, 사고방식 등 전반적으로 그 나라에 대해 배워 이해도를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인 취업수가 매년 올라가는 일본과 한국인 해외 취업자 수가 가장 많은 중국 취업에 가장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는 이점을 제공합니다. 저희 동양어문학과를 졸업하면 승무원, 통번역사, 교직이슬 동안 교사, 기자, 대사관 또는 외교관, 고위급 외교 공무원 등으로 취업할 수 있습니다.
저희 동양어문학과에서는 중국과 일본의 어학, 문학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의 학습으로 현실에 대한 시야를 넓히도록 하고 있습니다. 1학년 때는 한자와 동양문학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배우고 각 나라의 언어와 문화의 기초를 배울 수 있습니다. 2학년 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공에 따라 심화된 각 나라의 사회, 역사, 정치, 경제 등에 대해 배우며 전문가적인 안목을 기를 수 있게 학습하고 있습니다. 각 전공 수업을 이수하면 중어중문 전공, 일어일문 전공으로 학위가 나오고 두 전공 수업을 모두 이수했을 경우에는 동양어문학과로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동양어문학과에는 4가지 학회가 있는데 각각 중국어, 일본어로 진행하는 노래학회와 연극학회가 있습니다. 언어 실력에 구애받지 않고 가입할 수 있으며 언어 구사력을 키울 수 있고 학과 동기들과 선후배들이랑도 우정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과 특성상 중국어 자격증 HSK, 일본어 자격증 JLPT를 따야 하는데 현재 가천대학교에서는 성적표를 제출하면 해당 성적 기준에 따라 자격증 비용을 장학금 형식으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 동양어문학과란 일석이조, 일본어 전공, 중국어 전공으로 이렇게 나눠지기도 하지만 각자 서로 관심 있는 것들을 좀 자유롭게 배울 수 있는, 그래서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는 좋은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잘할 수 있는 것을 충분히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학과라고 생각합니다.
东阳语文是
东阳语文是
東洋語文は
我的希望。
我的天下。
未来です。